안녕하세요. 김뻔입니다. 가을이라서 그런지 요즘 마음이 쓸쓸하고 갑갑할 때가 참 좀 자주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좀 마음과 속이 시원한 게 없는가 생각을 해보니 가을에 많이 나는 요즘 무 있죠. 무. 무 한 동개 요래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쪽파도 준비했습니다. 또 웬 쪽파냐고요? <laughs> 오늘 쪽파와 무 요리고요 하는 거 실망하지 않으실 겁니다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물이 끓고 있습니다. 소금 약간 넣으시고요. 쪽파는요 많이 하지 마시고 요 한 주먹 정도, 요 정도만 넣으시면 됩니다. 자, 넣겠습니다. 너무 쉽습니다. 쪽파 넣고요. 오래 있으시면 안 됩니다. 금방 이렇게 한번 뒤져주세요. 뒤집어 주시고, 자, 너무 쉽습니다. 자, 금방 드러내겠습니다. 이렇게 찬물에요 잠깐 담그시고, 자, 금방 건지겠습니다. 다 쪽파 다 됐고요. 자, 그 다음요, 무는요 크게 두껍게 안 썰고요, 한 정도, 요 정도 얇게 막 한 2mm 정도, 2, 3mm 정도 이렇게 썰은 게 여기 아까 그 보여주신 무 다 썰인 겁니다. 자, 넣겠습니다. 이것도 살짝 데칩니다. 많이 오래 걸리지 마시고 한 2, 3초? 예. 자, 아니 한 <laughs> 5초 정도 걸리겠네요. 무는 어제는 무를 이거 생것도 그냥 무도 드시니까 많이 안 익혀도 됩니다. 자, 너무너무 좋습니다. 생무도 드시도 좋은데요. 데친 무를 또 드시면은 또 몸에 그렇게 좋습니다. 자, 불은 끄고요. 금방 또 찬물에 담그겠습니다. 저는 우리 옛날에 식구들이 많을 때는 참 양을 많이 했거든요. 근데 요즘 뭐 두 사람 아니면 한 사람 아닙니까? 요새는 뭐 양도 많이 할 것도 없고요. 자, 요거는 좀 손을 대겠습니다. 시간상 이렇게 건져서, 자, 찬물에 건져서 여기 물 빠짐에 하고로 물 빠지게 두고 제가 또 양념장, 초장을 만들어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고추장 한 개, 두 개. 요 커피 스푼 요보다 조금 더 큰 숟가락입니다. 자, 마늘은요, 요 한 스푼 정도 넣으시고, 자, 설탕 두 개.
넣으시면 됩니다. 간단합니다. 그리고 요거는 식초인데요. 제가 만드는 감식초, 그리고 또 현미식초하고 또 매실 이래 같이 섞은 세 가지 섞었는 겁니다. 자, 한 숟가락, 두 숟가락, 세 숟가락, 네 숟가락 정도 넣겠습니다. 자, 이래 가지고 이렇게 저으면 초장이 끝납니다. <laughs> 너무 쉽죠? 자, 초장이 끝났습니다. 자, 저어주시고, 또 이 초장 만드는 게 귀찮으면은 요즘 초장 만들어 놨는 것도 많이 팝니다. 그래서 그것을 사서 드셔도 될 것 같네요. 그러니까 꼭 뭐 초장을 만들어야 되겠다 하는 그 부담감은 안 느껴도 되겠습니다. 그리고요, 우리 보통 쪽파를요, 요렇게 우리 전번에 보통 분들은 이렇게 돌돌 말아서 이렇게 했거든요. 저는 그렇게 안 합니다. 일도 번거롭고 간단하게 잡수기 위해서 이렇게 다 챙겨서요. 자, 보여드리겠습니다. 찬물이 금방 담갔디 시원하게 참 좋네요. 자, 다 챙겼습니다. 벌써. 이것도 뭐 양이 적은가 했더만 양이 많이 적은 양은 아니네요. 잠깐 요래 짜시고, 자, 도마에 놓겠습니다. 놓으시고요. 자, 접시 준비할게요. 자, 무부터 먼저 한번 놓아보겠습니다. 무는요, 너무 예쁘죠, 무가. 예, 열어 놓으시고 간단합니다. 뭐 하루 반찬이 너무 간단하죠. 자, 이렇게 여러분, 이 쪽파는요, 저는 한 무요 넓이 많지 길이 많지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자, 한 네 쪽대으로 쓰시고, 자, 파란 부분 요래 놓으시고, 또 그 다음 흰 부분 또 저래 놓으시고, 흰 부분도 반대로 또 좀 놓으시고, 자, 끝났습니다. <laughs> 자, 오늘 하루 반찬거리가 금방 끝났습니다. 자, 초장이 참 맛있게 잘 됐습니다. 한 찍어 먹, 새콤달콤 너무 맛있습니다. 자, 이래가지고요, 쪽파 요 한쪽 하시고, 손댈 것도 없습니다. 쪽파 한쪽 하시고 무 한쪽 하고 이래가지고 요 초집에 찍어 드시면은 속이 시원하고요. 오장육부가요 <laughs> 튼튼해지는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제가 또 너무 간단하게 보여드려서 좀 미안한 마음도 있는데요. 요새는 편하고 쉬운 게 좋은 세대 아닙니까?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제가 했는 이 뚝딱 음식을 해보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